어, 이번 영상에서는 인간의 자세 제어에 관여하는 감각 정보 중에서 시각 정보의 역할 및 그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람이 서 있거나 어, 움직일 때 어, 머리를 좌우나 위아래로 움직이더라도 눈은 계속 주변 환경을 안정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에, 머리가 움직이는 동안에도 자세와 시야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을 자세의 시각적 안정화라고 합니다. 이 시각적 안정화는 눈의 망막에 맺히는 상, 즉 망막에 맺힌 이미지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아, 우리가 눈을 뜨고 사물을 바라보면 그 사물의 이미지가 눈동자를 통해 들어와서 눈동자 뒤에 있는 망막에 상이 맺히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머리를 움직이게 되면 우리가 주시하고 있던 물체나 표적의 영상이 망막에서 위치가 살짝 변하게 됩니다. 즉, 망막에 맺힌 표적이나 이미지의 위치가 변하게 되는데 이를 위치의 변화 또는 변위라고 부르며 영어로는 displacement라고 합니다. 어, 우리의 눈과 뇌는 이 망막에 맺힌 상 또는 이 표적의 이미지의 위치 변화, 즉 변이를 아주 민감하게 감지합니다. 즉 우리가 머리를 움직이게 되면 망막에 맺힌 상의 변이가 발생하고 우리의 뇌는 이를 바탕으로 눈과 머리의 움직임 또는 사물의 움직임을 감지하며 필요시 눈과 머리의 움직임을 조정하여 물체가 망막의 한 지점에 머무르, 머무르도록 하고 시야가 흔들리지 않게 하기도 합니다. 어, 다시 말해 머리가 움직일 때도 눈은 표적을 따라가고 우리가 보는 시야의 중심에 위- 유지되도록 자동으로 조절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과정이 바로 시각적 안정화인 것입니다. 어, 사람이 자세를 유지할 때 이 시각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을 통해서 들어오는 정보, 즉 시각 정보는 몸의 위치와 움직임을 뇌가 정확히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이 시각 정보는 어, 다음과 같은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어, 눈을 감, 감는 경우, 눈을 감으면 시각 정보가 완전히 차단되기 때문에 뇌가 어, 몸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정보를 잃게 됩니다. 또한 음, 주변이 어두워지거나 음, 또는 안개가 끼거나 그리고 뭐 주변에 보이는 물체의 모양이나 크기 또는 배치가 평소와 달라지면 어, 뇌가 받는 시각 정보가 달라지게 됩니다. 아, 이와 같이 보이는 시각 정보의 특성이나 유형이 바뀌는 경우, 이럴 때 우리 뇌는 몸의 위치를 평소보다 정확히 인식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음, 결론적으로 <clears throat> 이러한 시각 정보의 변화나 시감각 입력의 부족은 결국 자세의 안정성, 즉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다시 말해 몸이 더 쉽게 흔들리거나 넘어질 위험이 커지는 것입니다. 어, 사람이 똑바로 서 있을 때, 즉 정적 직립 자세를 유지하고 있을 때 우리 신체는 여러 감각을 이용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합니다. <clears throat> 이때 시각 정보, 즉 눈을 통해 받아들이는 정보는 자세 균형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음, 어떤 실험이나 검사에서 사람에게 그냥 눈을 감게 하는 것만으로도 평소에는 잘 균형을 잡던 사람조차 몸이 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어, 이런 테스트를 롬버그 테스트라고 부릅니다. 어, 즉 눈을 감으면, 다른 말로 하면 시각 정보를 차단하게 되면 어, 몸이 어느 정도 중심을 잃고 불안정해진다는 뜻입니다. 어, 또한 시력 자체가 서서히 약해지는 경우, 예를 들어서 나이가 들어서 또는 질환으로 인해서 시력이 점점 어, 떨어지는 경우 몸의 균형 잡는 능력이 점점 나빠집니다. 그리고 이 나빠지는 정도는 어, 시력이 점점 나빠지면 나빠질수록 신체 균형도 그만큼 더 나빠집니다. 즉 시력 저하와 자세 불안정성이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는 어, 선형적 관계를 갖습니다. 어, 이러한 현상은 어, 가만히 서 있는 정적 균형뿐만 아니라 걸어가거나 움직일 때와 같은 동적 균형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납니다. 즉 어, 시각 정보는 정지해 있을 때든 또는 움직일 때든 모두 균형 유지에 꼭 필요하며, 눈이 보이지 않거나 시력이 나빠지게 되면 몸은 더 쉽게 흔들리거나 균형을 잃게 됩니다. 어, 일반적으로 나이가 들면서 눈의 기능이 점점 떨어지게 되는데, 이때 단순히 멀리 있는 물체가 흐릿하게 보이는 시력, 시력 저하뿐만 아니라 어, 대비 감도라고 하는 것, 영어로는 contrast sensitivity라고 하는데 이 대비 감도도 감소합니다. 어, 여기서 대비 감도란 우리가 어, 물체와 배경을 구분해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어, 이 능력이 떨어지면 어, 어두운 곳, 안개가 낀 곳 또는 뭐 빛이 고르지 않는 상황 등에서는 물체나 장애물을 구별하기, 구별하기 더 어려워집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눈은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눈으로 주변 환경과 수평선 등을 보고 몸의 중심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졌는지 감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시력과 대비 감도가 약해지면 똑바로 서 있거나 움직일 때 몸의 중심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게 되고 그 결과 몸이 흔들리거나 균형을 잃기 쉬워집니다. 어, 실제로 노인분들은 어두운 곳이나 복잡한 환경에서 더 쉽게 넘어지거나 비틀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약하면 나이가 들면 시력과 대비 감도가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이것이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약화시키고 결국 신체의 흔들림, 즉 자세 불안정성을 증가시키게 됩니다. 어, 우리가 눈으로 보는 시야에는 어, 두 가지 중요한 부분 또는 영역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중심시라고 하는데 뭐 책에 따라서는 초점시라고도 불리며 영어로는 센트럴 비전 또는 focal vision이라고 불립니다. 어, 이 초점시 또는 중심시는 우리가 똑바로 어, 바라보는 하나의 표적 또는 한 점에 초점을 맞출 때 보이는 어, 시야입니다. 그 이 중심시는 어, 우리가 보는 전체 시야 각도에서 중심 부분의 약 이 도에서 오 도 정도 사이의 가운데 시야 부분이 중심시가 되겠습니다. 이 중심시는 주로 사물의 세부적인 부분을 구별하거나 글씨를 읽거나 또는 작은 물체를 정확히 보는 데 쓰입니다. 반면 주변시, 책에 따라서는 환경시라고도 하는데 영어로는 peripheral vision 또는 ambient vision이라고 합니다. 이 주변시는 또는 환경시는 이 중심시 부분, 즉 가운데 부분을 제외한 시야의 나머지 넓은 영역을 말합니다. 어, 중심시의 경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물의 세부, 세부적인 부분을 구별하거나 작은 물체를 정확히 보이는 데 쓰이는 반면 주변시는 주로 사물의 움직임이나 환경의 큰 변화를 감지하는 데 쓰입니다. 특히 이 주변시는 이 넓은 공간에서 몸의 위치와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직립 자세 유지에 있어서 이 중심시와 주변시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학자들의 의견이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중심시가 더 중요하다고 보고하고 있고 다른 연구에서는 주변시가 자세와 균형을 유지하는 데 더 결정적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많은 연구 결과를 종합해 보면 중심시와 주변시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자세 제어를 돕고 있으며 서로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관계라고 이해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즉 중심시는 우리가 특정 목표물이나 지점을 정확히 바라보며 자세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주변시는 넓은 환경의 움직임이나 변화를 감지해서 몸이 기울, 기울거나 흔들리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두 시야는 자세를 조절하고 몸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서로 협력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신체는 똑바로 서 있을 때 아주 미세하게 흔들린다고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런 신체 흔들림을 감지해서 균형을 유지하려면 눈과 그리고 귀 속의 평형기관인 전정기관, 그리고 근육과 관, 관절의 감각, 어, 이를 고유수용성 감각이라고 하는데 이와 같은 여러 감각기관이 서로 협력합니다. 그런데 이 감각기관들은 각각 감지할 수 있는 신체 흔들림의 속도나 진동수가 다릅니다. 어, 쉽게 이야기하면 감지하는 신체 흔들림의 어떤 그 진동의 빠르기가 아, 다릅니다. 어, 눈의 경우에는 어, 눈은 일 초에 한 번 이하 정도로 상대적으로 느린 속도의 움직임이나, 움직임이나 흔들림을 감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즉, 이를 달리 말하면 신체 흔들림을 감지하는 데 있어서 눈의 최적의 시야 작동 범위는 일 헤르츠 미만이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 있거나 또는 서서 몸을 살짝 움직일 때 생기는 느린 신체 흔들림은 시각이 감지하기 가장 좋은 어, 움직임 속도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신체 흔들림을 감지하는 감각기관의 민감도가 서로 다른데, 눈은 귀속의 평형기관인 미로보다 조금 더 작은 흔들림, 즉 상대적으로 조금 더 느리고 작은 움직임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것이 시각의 작동 범위는 귀속의 평형기관인 미로가 반응하기 시작하는 임계값보다는 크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반면 눈의 민감도는 어, 근육과 관절의 감각, 즉 고유수용성 감각이 감지할 수 있는 수준보다는 작습니다. 즉 고유수용성 감각은 아주 미세한 움직임까지도 감지할 수 있는데 어, 눈과 비교할 때 더 작은 신체의 흔들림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해 고유수, 고유수용성 감각은 신체의 흔들림에 대한 민감도가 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어, 선천성 실명자의 경우, 즉 태어날 때부터 시력을 잃은 사람의 경우 건강한 사람이 눈을 감았을 때의 정적 및 동적 자세 안정성과 비교해 보면, 즉 한자리에 감, 가만히 서 있을 때의 몸의 균형을 얼마나 잘 유지하는지, 그리고 어, 움직이거나 자세를 바꾸는 동안 몸의 균형을 얼마나 잘 유지하는지를 서로 비교해 보면 보통 건강한 사람의 경우 눈을 감으면 자세를 유지하기가 더 어려워지고 몸이 더 흔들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시각 정보가 없어져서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정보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태어날 때부터 시력이 없던 사람은 눈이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몸의 균형을 잡고 자세를 제어하는 능력이 꽤 정상적인 수준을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시각 정보 없이 성장한 사람들이 다른 감각, 예를 들어서 전정기관이나 고유수용성 감각과 같은 다른 감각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균형을 잡는 방법을 이미 익혔기 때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출생 시부터 시각이 없더라도 성장 과정이나 또는 훈련을 통해 다른 감각을 활용하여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을 키워주면 자세 제어 능력이 크게 향상될 수 있다는 점과 시각 외에 다른 감각들이 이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점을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사람이 균형을 유지할 때는 시각, 전정기관, 그리고 고유수용성 감각, 주로 <clears throat> 이 세 가지 감각을 이용하며 이 세 가지 감각이 함께 작용해서 우리가 똑바로 서 있거나 움직일 때 중심을 잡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시각이 이 세 가지 중에서 어, 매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선천성 시각장애인의 경우 시각 없이 오랜 시간 살아오면서 다른 감각이 그 역할을 대신하도록 잘 발달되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정상인에 비하면 균형 능력이 완전하지는 못합니다. 즉, 선천성 시각장애인과 같이 시각 정보가 오랫동안 없었던 경우에도 그 자리를 다른 감각이 완전히 메우는 것은 쉽지 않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결국 이 말은 인체의 자세 균형 제어에 있어서 시각 정보가 매우 특별하고 중요한 역할을 함을 의미하며 다른 감각이 그 부족한 부분을 완전히 대체하지는 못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자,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인간의 자세 제어에 관여하는 감각 정보 중에서 시각 정보의 역할 및 중요성에 대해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